좀 더 엄격하게는. 그런데 우리가 liberal이라고 붙어있기 때문에 저게 이제 liberty에서 나온 건데, 자유를 나타내는 말이 영어에 두 개 있습니다. Liberty가 있고 freedom이 있어요. 더 익숙한 말이 freedom이죠. 그런데 이것을 여러 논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소개하면, liberty는 제도화된 이런 자유, 그 다음에 freedom은 보다 원초적인 자유, 이렇게 대비하는 어떤 논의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 헌법에는 freedom이 막 쓰여져 있어요. 많이. 자, 그러면은 조금 다른 논의는 liberty는 뭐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liberty 이런 식으로 추상적이고 어떤 총체적인 자유, 자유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고, freedom이 개별적 구체적 자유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라는 논의가 있고, 이것이 링컨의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굉장히 구분해서 쓰고 있다라고 김홍우 교수님이란 분이 이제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 해석을 저는 굉장히 중시하는데요. 실제로 freedom이라고 붙어있는 각각의 자유, 우리 헌법에 막 나열되어 있는 신체의 자유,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 이 각각의 자유가 서양에서 한꺼번에 패키지로 왔냐? 그렇지 않아요. 역사를 보면. 종교의 자유라는 하나를 위해서 서양이 얼마나 많은 피를 흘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습니까? 우리가 역사를 보면은 기억이 나시죠? 신체의 자유라는 하나를 위해서 주로 이제 처음 발달한 영국인데, 영국에서도 아주 세월을 두고 그것이 발전해서 거기서 영장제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처럼 신체의 자유, 종교의 자유, 이 각각의 자유들이 축적되고 발전하고 축적되어서 보통 선거권, 보통 참정권까지 이른 것이 자유민주 정치체제예요. 그러니까 그럼 그 앞에 자유를 빼버리면 이런 자유 저런 자유가 쌓여서 마지막까지 간 게 자유민주정인데 본질을 다 빼버리잖아요. 아주 허울만 남고, 그래서 그것은 보존할 수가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정을. 자, 그러면 실체가 없게 되어버리는 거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조항 자체는 천구백칠십 년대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들어온 조항인데, 저 반대편은 그걸 왜 절대시하냐? 제헌헌법에서는 민주주의 제제도, 여러 제도라는 표현이죠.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의문을 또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막 제기해요. 자기들끼리 제기하고 막 이렇게 위키피디아 그러면서 막 써놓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건 일단 제가 아까 사일구에 도입됐다고 말씀드렸고, 자유민주주의의 의미로 제헌헌법에서 민주주의 제제도라고 썼지, 그때 공산주의하고 완전히 대결하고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과 제헌의회가 인민민주주의 의미로 자유민주주의를 썼겠냐 이거예요. 그 당시에 그 민주주의라는 말을 민주주의 제제도로 할 때. 그 당시에 너무 그게 당연했던 거죠. 당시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는. 그래서 민주주의, 민주적이라는 그 용어가 당시에는 그랬는데 계속 육십 년대, 칠십 년대만 해도 세계적으로 칠십 년대 베트남이 공산화되듯이 아직 공산주의 그 공산화 운동 물결이 굉장히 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전술도 많이 일어나고 특히 공산주의 계열에서 잘 쓰는 것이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너무너무 심각합니다만 언어 혼란 전술을 잘 써요. 그래서 언어를 막 공격해야 될 말이 있으면 그 말이 나중에 알맹이가 없게 만들어버려요. 막 이런저런 말로 혼란시켜가지고. 그래서 민주화 대표적이죠. 민주화 민주화 하는데 자유민주주의가 어느새 없어져 버리고 굉장히 인민민주주의 같은 것이 민주화라는 이름 아래 막 횡행한다. 사실은 자유민주주의의 그 말의 성체를 빼앗겨버리는 거죠. 그런 전술을 쓴다는 겁니다. 그 말이 우리 관점에서, 자유민주주의의 관점에서도 말이 중요하다는 것을 엄청 우리가 각성해야 되고, 저쪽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어쩌면 이미 먼저 안 거죠. 집요하게 그래서 그 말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렇게 의미가 자꾸 불명확하고 혼란이 초래되니까 건국 이념을 명료하게 재천명하기 위해서 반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유일한 정통성을 확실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란 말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게 제헌헌법의 정신을 계승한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회의 심각한 이념 문제고 이 바탕에 또 어떤 게 있냐면 남북 양쪽 모두 정통성이 없거나 남북 뭐 분단 체제론 뭐 이러면서 또 남북 양쪽 모두 그걸 뒤집으면 이래요. 부분적인 정통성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보는 시각이 멋있어 보이죠. 이 젊은이들 사이에 많이 파고들게 되는 것입니다. 저게 굉장히 멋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옛날에 우악스럽게 자기들이 주장할 때는 북한이 정통성이 있다고 막 가르치려고 했는데 그게 한계에 있으니까. 그러나 또 한편은 전술적으로 핵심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대외적으로는 그게 전술상 유리하지 않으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전술적인 차원이 아니라 진짜 자기가 이렇게 믿고 안도 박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런 사람조차 문제인 거예요. 그게 왜 문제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단지 관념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관념 유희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은 죽고 사는 문제고 사람이 실제로 많이 죽었던 문제예요. 그걸 우리가 제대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해방 공간에서 좌우 합작 노선이 많았어요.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처럼 자유민주주의를 바로 엄밀하게 세우려는 쪽이 오히려 소수로 막 밀렸고, 좌우 합작하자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냥 보기엔 굉장히 온당해 보이고 그런 노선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귀결이 어떻게 됐냐 이거죠. 그걸 주장하던 사람들, 월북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납북자 분들도 있지만 뒤에 자의로 월북한 분들도 상당수 있어요. 그런데 월북한 분들 어떻게 됐죠? 우리 제가 학부 전공을 했던 문학에서 보면 뭐 다 죽었죠. 다. 스스로 공산주의라 했던 뭐 임화 등을 비롯해서 다 미제 스파이로 몰리고 뭐 다, 다 죽습니다. 그래서 그 귀결을 보고도 왜 깨닫지 못하느냐. 그 귀결을 안 봤을 때는 그래도 변명의 여지가 있지만 우리는 사람이 엄청나게 죽는 그걸 보고도 깨닫지 못하냐. 그건 곤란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역사와 정치 세계에서 객관적 결과 책임, 이것도 많이 혼동해요. 어떤 사람이 우리 굉장히 그 국민 계몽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막 행동을, 촛불 예를 들어 막 행동을 해요. 나중에 야, 네 촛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곤란한 상황이 있지 않냐. 자기가 이제 그거를 설득이 돼가지고 동의를 했을 때도 무슨 변명을 또 하냐 하면은, 아, 그렇지만 내가 들고 나갔던 촛불은 순수한 마음으로 들고 나갔던 거지, 뭐 이렇게 주사파 집권하고 막 북한에 퍼주고 이렇게 하려고 내가 촛불 든 건 아니잖아. 이렇게 자기 동기로 그거를 변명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을 동기윤리라고 합니다. 동기윤리는 내가 형벌적으로 이렇게 뭐 절도죄나 뭐 살인죄나 이런 벌을 받아야 되냐 아니냐, 그런 것을 논할 때 적용되는 거예요. 내가 건물 밑에 사람이 있는 줄 모르고 공사하다가 실수로 벽돌이 확 이렇게 던져져 가지고 밑에 하필 지나가던 행인이 맞아가 행인이 크게 다치거나 심지어는 사망해. 그 사람에게 사, 살인죄를 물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상식적으로 안 되겠죠. 사람을 고의로 죽이려고 작정하고 막 한 살인죄랑 이 사람이 실수해서 이렇게 된 거랑 구분을 해줘야죠. 그때 그 사람의 동기와 범의, 고의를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회 정치 세계는 달라요. 그게 우리가 사실 저도 그렇고 우리 여러분도 그렇고 그게 사실은 굉장히 엄하고 가혹하고 무서운 지점이에요. 즉 우리 행동이 앞으로 가져올 결과를 인간은 알 수가 없어요. 그 행동의 연장선상에. 알 수 없는데도 행위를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러면은 사회 정치적으로 일어나는 책임은 그 행위의 결과에 따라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사회 정치적 세계에서 그때 책임 있는 행동이 아니에요. 그 책임을 진다고 또 맡을 때 그게 사회 정치적 세계에서 책임윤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공직자였는데 내 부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내가 관여하거나 내가 시킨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때로는 내 부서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내가 결과적으로 책임을 져야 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이 사회 정치적 세계예요. 그 본질이. 그 결과, 그래서 그걸 무겁게 그걸 인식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함부로 동기윤리로 정당화하면은 사회 정치적 세계의 책임과 윤리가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럼 좌우 합작 노선의 당시의 분들은 그분들의 윤리와 동기가 순수했으니까 외세를 배격하고 우리나라의 자주독립국가를 세우려고 그 사람들이 그랬지 뭐 이런 북한 같은 나라 세우려고 대기근 이런 걸 그 사람이 원했나? 그런 변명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적어도 참작을 이렇게 우리가 마음 아프게 참작을 할지는 모르지만 정치적 판단을 할 때는 그것으로 변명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러면 양쪽 모두 정통성이 있다? 어? 양쪽 모두 정통성이 있다는 식으로 판단하면 그런 결과에 또 한 번 갈 수가 있, 있죠? 비슷한 상황으로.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공산주의 이념의 극단을 달린 휴전선 이북이 지금 현실로 이렇게 극명한 대조를 보여줬지 않냐 이거예요. 세계 사람들이 다 압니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거예요. 실험에 쌍둥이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유전자가 일란성 쌍둥이기 때문에 환경을 달리해가지고 어떻게 크는지 보자. 네이처 대 nurture라고 해서 양육의 요인이 크냐 타고난 요인이 크냐. 그런데 그런 실험을 사회 정치적인 세계에서 할 수가 없죠. 인위적으로. 그런데 말도 같고 역사적 전통도 굉장히 공유한 남한과 북한에서 정말 희귀한 실험이 일어난 거예요. 그 다시 할 수도 없어요. 누가 어떻게 그걸 다시 하겠어요? 사람이 어떻게 실험으로 삽니까? 그 수많은 사람이. 그런데 실증이 된 거예요. 칠십 년을 오히려 산업시설은 북한에 더 많았습니다. 그거를 다른 체제로 굴려보니까 이렇게 낮과 밤 같은 대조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있는데 이 상황을 사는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한다? 절대 안 되죠? 네. 우리부터 철저하게 깨닫고 전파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단지 칠십 년의 문제냐? 사실은 제가 세미나에서 뒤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리 역사를 보면은 삼국사기 시초부터 우리는 법치, 그리고 좀 깊이 보면 자유민주주의를 향해 흘러온 유구한 역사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걸 흐름을 딛고 나온 거지 그냥 앞에 건 아무것도 없고 영 퍼센트고 이게 나온 건 아니에요. 그건 이제 후속 세미나들에서 상세히 살펴보고요. 조금 더 가깝게는 구한말을 보면 이때는 이승만 대통령께서 움직이실 때거든요. 독립협회 만민공동의 주역이었어요. 그때 헌의육조라는 게 이루어지는데 국왕이 지금 경복궁이 있는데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종로거리에서 당시 만민공동회 하던 뭐 그 백성들하고 계약을 맺어요. 그게 헌의육조입니다. 육조항에 대해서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학계에서 해석을 깊이 하면 서양에서 사회계약론, 사회계약론 유명한 학설입니다. 민주주의를 설명하는 이 사회계약론이 이거는 우리나라는 실제로 이루어진 듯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그래요. 그냥 관념상이거든요. 사실 서양의 사회계약이라는 거는. 그런데 국왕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희귀한 순간이에요. 이 백성들하고 약정을 맺는 거예요. 약정을. 그런데 그걸 뒤집어 버렸어요. 그게 고종 황제가 뒤집어 버린 것이 그게 대한국제예요. 전제적인. 그 전제적인 대한국제, 뭐 고종헌법이라고도 하고, 근데 헌법이란 말 좀 부적절해요. 왜냐하면 저거는 전부 저기 왕이 다 절대 권한을 가진다고 그냥 계속 그런 걸 몇 개 조항을 나열한 거예요. 전제적인 황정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 뭐 일본은 의회도 있고 그랬지만 어쨌든 천황제를 거쳐서 이게 사실은 북한의 유일사상으로 흘러가는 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더라도 정통성이 어디 있습니까? 독립협회 만민공동의 헌의 육조의 맥을 잇는 우리 남쪽이랑 전제적인 대한국제, 천황제 흘러가서 유일사상된 절대 역사의 정통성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양시 양비론은 결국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세력에게 이용당할 뿐이에요. 결국은. 그걸 직시해야 된다는 거죠. 멋있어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은밀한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의 끈, 자기는 모르는 끈에 달려있는 끝이고 이용당함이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나아가야 될 자유통일의 정방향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또 의문을 이렇게 가져요. 젊은 사람들이. 서구의 사회민주당 노선을 포괄하자면 앞에 자유를 빼고 민주적 기본 질서라고 하는 게 더 맞지 않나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보면요.
서구의 사회민주 표방하는 삼인정당이라고 보통 줄여서 말합니다. 삼인당이라고 그러죠. 독일도 있고 유럽에 많죠. 영국은 노동당이라고 표현하죠. 이런 것은 그 나라를 보면요, 자유민주주의 헌법이 확립돼 있고 그 헌법 가치를 확고하게 공유하는 바탕 위에서 정책적인 강조점 차이를 이렇게 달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리나라에서 사회민주당, 사회민주주의 담론은 이게 불분명해요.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헌법 또 법치주의를 확고히 긍정하는 바탕 위에 서 있는지가 불분명하다. 아, 약 일 년여 전 촛불 탄핵 사태 이래 우리나라 법치주의가 얼마나 흔들리고 그들이 생각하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도대체 무슨 자유민주주의인지, 실질적 법치주의를 동반한 자유민주주의인지 굉장히 의문을 갖게 한 것을 보더라도 그쪽 계열에서 말하는 사회민주당이라는 게 유럽의 삼인정당과 같다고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조항이 서구식 삼인정당이 못 나오냐? 그럴 리가 없어요. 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것을 법치주의라든지 여러 가지 진정한 자유를 바탕으로 한 것을 가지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민주적 기본질서를 규정하기 때문에 삼인정당을 표방한다고 해서 그걸 위헌정당으로 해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헌법재판소도 없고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유민주적 어떤 헌법 가치를 공유하고 확고히 인정하는 형태의 삼인정당, 영국식 노동당은 얼마든지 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것을 두고도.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근데 자유민주정에서 자유와 민주의 관계는 뭐냐? 아까 이제 하나 설명드린 게 있는데 조금 더 심화해보고, 고대 그리스 민주정과는 이게 또 어떤 관계냐? 왜냐하면 우리가 말하는 자유민주정은 영국에서 싹튼 고대의 민주정을 말해요. 이게 고대 그리스의 민주정이 원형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대 민주정은 어떤 게 있냐면 기독교 영향 아래 있는 것을 베르그송이라는 유명한 프랑스 철학자가 말합니다. 그래서 그 영향 아래서 모든 인간이라는 틀을 가져요. 이게 그리스는 제한된 민주주의, 제한된 남자 시민들만의 민주주의. 그런데 이 모든 인간, 기독교, 그리스도교는 모든 인간이 하느님 앞에 구원되는 것을 틀을 갖죠. 그런 틀을. 그렇기 때문에 그 틀이 이렇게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 틀이 어떤 영향을 주냐면 모든 인간이 법 아래 있다. 모든 인간이 법 앞에 평등하다. 이런 각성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근대 법치주의의 초석이에요.
자, 모든이 중요해요. 모든 빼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이기 때문에 누구도, 왕도, 심지어 왕도 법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모든이기 때문에 아무리 강력한 귀족도 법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누구도 그것을 법 자기가 위에 있으면 안 됩니다. 그게 법치입니다. 대통령이 되면 함부로 법 무시하고, 비서실장이면서 함부로 법 무시하고, 적법 절차 깨버리고, 그것은 모든 인간이 법 아래에 있다는 법치주의의 근본을 잘 돌아보지 못하는 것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영국에서 법, 영국의 법, 영미법을 보통법이라고 부릅니다. Common law. 그래서 그 common law의 발전과 민주주의 발전은 이처럼 처음부터 긴밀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률가들만의 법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배심원단 같은 게 발전하고 모든 시민이 법에 대하는 것을 나의 일부처지 법을 자기와는 소외된 먼 딴 사람의 것으로, 법률가들이 전문적으로 다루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민주주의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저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에는 법률가들부터가 이런 태도를 잘 안 갖기 때문에 오히려 국민들에게 국민들이 먼저 가질 필요가 있어요. 아까 독립정신 서문처럼. 그래서 오히려 법률가들을 아래로부터 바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의 이런 축적으로 민주에까지 이루고, 그것을 영미에서는 한 단어로 요약하는데 그것이 적법 절차. 자기들의 모든 수백 년에 걸친 아주 그 대단한 발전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due process of law라고. 그런데 이 위대한 조항이 우리 선배분들의 아주 똑똑하시고 명철하신 그거로 팔십칠 년 헌법에 도입된 것입니다. 그것은 사일구 세대 어간의 나이로 보여지는데요. 그분들이 다 이렇게 젊은 시절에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발전시켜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계열에서 보면 우리 현재 당면한 과제는 팔십칠 년 헌법이 제헌헌법을 이어서 자유통일의 과제를 분명히 갖고 있는데 그 부분을 각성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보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도 있고 흔히 저쪽이 숙의민주주의도 있고 참여민주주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민주주의가 존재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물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숙의민주주의, 참여민주주의 같은 것은 자유민주주의의 운영 방식이나 한 부분에 대한 묘사예요. 예를 들어 숙의민주주의 같으면 민주주의 운영할 때 공론하는 거, 토의하는 거, 공론장의 기능 이런 거를 아주 강조하고 중시해라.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 독립정신의 본문에서 벌써 나라를 회의체에 비유하고 토의를 강조했죠. 아주 좋은 기틀을 갖고 있고, 그렇게 보면 이승만 대통령이야말로 아주 선각자인 숙의민주주의의 선각자래요. 그렇죠? 그런데 저 숙의민주주의 말하는 사람들은 이승만 대통령 깎아내리기에 여념이 없는 것 같은데 그 부분 보고 다시 생각을 좀 고쳐야 되겠죠? 그리고 참여민주주의 이런 것은 직접 민주주의 방식, 간접 민주주의, 대의제 민주주의 방식이 보완적으로 현대민주주의에서는 같이 이루어집니다. 국민투표 제도라는 건 직접 민주주의 제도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직접 민주주의적인 부분을 좀 활성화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는 말이 참여 민주주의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마치 다른 종류의 민주주의가 있는 것처럼 호도하는 거죠. 그런 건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있을 뿐이에요. 그거와 달리 가면 전부 어느 길로 가요? 인민민주주의 나아가서 공산주의 이런 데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유만 강조하면 평등이 무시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까 봤지만 모든 인간, 모든 인간은 법 아래 평등하고 법 앞에 평등하기 때문에 평등이 강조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법치, 법치할 때 그게 rule of law예요. 근데 rule by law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대비를 해봐야 되는데 저거는 수단적인 법치. 저게 중국 사람들이 주로 말하는 법치예요. 중국 공산당 시진핑 이런 사람들이 자기 나라 법치를 뭐 어떻게 확립하고 이런 말을 하면 그거는 저 수단적인 법치를 말하는 거예요. 저게 중국의 옛날부터 있어요. 그래서 법가 또 한비자, 그다음에 그 유명한 실천한 사람으로 상앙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진나라를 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 가혹한 법을 만들어 유명한데 결국 가혹한 법을 만든 사람의 운명은 분권, 말만 지방 분권이지 뭐예요? 연방 국가로 변경을 시도하는 거예요. 앞에 독일